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차피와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
모차자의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
구독도 좋지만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고맙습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다른 곳 네 군데를 찾아주세요.
요리할 때 같은 음식이라도 더 맛있게 만드는 법이 있답니다. 그것은 바로 파기름을 내는 것이죠. 약한 불에 천천히 볶아서 노릇해지면 완성이에요.
아직 60초나 있어요. 이제 30초 남았어요. 다 찾으셨나요? 다른 곳은 어디였을까요?
좌뇌 능력 상승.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영상을 100개 넘게 올렸는데 구독은 안 누르시고 저한테 왜 그랬어요? 진짜 이유를 말해봐요.
60초 남았어요. 계속 찾다 보면 우뇌가 자극돼요. 30초 남았습니다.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 우뇌 능력 상승. 세 번째 문제예요. 딱 보기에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적당히 거리를 두고 쭉 훑어보세요.
60초 남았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90초가 벌써 끝났네요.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
집중력 상승.
네 번째 문제입니다.
벌써 4번 문제까지 오셨네요. 여기저기 숨어있는 네 군데를 집중해서 찾아보세요.
60초 남았어요.
30초 남았어요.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 관찰력 상승. 마지막 문제예요.
안녕하세요. Mochaja 단독으로 인사 올립니다. 식사는 하셨죠? 좋은 거 많이 챙겨 드시고 건강하게 100세까지 함께해요.
자세히 보아야 보입니다.
60초 남았어요. 30초 남았어요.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
치매 차단 끝. 다섯 문제가 모두 끝났어요. 재밌게 찾아보셨나요? 정확한 관찰과 집중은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되니 꼭 구독 누르시고 저희와 100세까지 함께해요. 그리고 얼마나 맞췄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게 그렇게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